이봐 집사, 뭘 봐? 왜? 뭘 보는 거냐고? 심심해서 그러는 거 절대 아니야. 뭐? 바쁘다고? 바쁘니까 지금은 못 놀아준다 이거? 아니, 지금 나를 뭘로 보는 거야? 내가 언제 놀아달랬어? 어? 에, 됐어. 치. 아, 몰라. 만지지 마. 저리 가. 누가 삐졌다는 거야? 닌겐 주제에 건방지군. 됐어. 지금 뭐 먹을 기분 아니거든? 아, 진짜 쓰다듬지 말라니까. 애초에 너를 간택하는 게 아니었어. 내가 어렸을 때는 하루 종일 나만 보고 아주 귀여워 죽더니 왜? 좀 살쪘다고 매력이 떨어졌단 거야? 이 몸이 얼마나 요염한데 그래? 근데 쳐다봐 주지도 않는다 이거지? 옛날처럼 귀엽게 냥냥 거려볼까? 싫은데 냥. 너한테는 냥냥 안 거릴 거다 냥. 응? 그때는 프로필 사진, 배경 사진 다 나로 해놓더니만 컴퓨터 배경 화면이 바뀌었더라. 아? 저거 뭐야? 저 추잡한 점박이 꼴하군. 어디서 찍어온 거야? 길고양이? <laughs> 이 몸이 길에서 만난 지 오 초 된 길고양이한테 밀린 거야? 자, 봐봐. 이 순백하고 고귀하고 기품이 철철 흐르는 이 오빠가 저 어린 놈이랑 비교가 되냐고. 어때? 이렇게 웅크렸을 때 봐봐, 죽이지? 섹시하지? 내가 길에만 딱 나가면 여자 고양이들이 막 구름처럼 모여든다고. 응? 귀여운 스타일 좋아해? 어. 그래서 나보다 귀여운 저 점박이 자식을 배경으로 해놓으시겠다?
나 귀엽지. 막 이렇게 볼 부비적 부비적 해도 쟤가 나보다 귀여워? 응? 그치? 내가 더 이쁘지? 올라온 김에 좀 쓰다듬어 봐. 아, 얼굴도 괜찮아. 뽀뽀해줘도 돼. 아이고, 추우니까 좀 안아줘 봐봐. 아, 몰라, 늙으니까 이런 게 더 땡겨. 아, 아, 따뜻하다. 푹신하다 해야 되나? 아, 좋아. 집사 특유의 부드러운 향이 있어. 내가 어쩌다 길을 잃으면 이 향을 찾아서 집사를 찾아와. 그럼 집사가 항상 꼭 안아주더라고. 어디 갔다 왔냐면서. 한 번은 길을 잃은 적이 있어. 근데 집사 냄새도 안 나고 너무 무서웠어. 그렇게 막 미친 듯이 길을 헤집고서 왔는데 넝쿨에 살도 다 베이고 온몸에 나뭇잎도 묻고 정신이 반쯤 나간 채로 뛰어다니니까 길이 조금씩 보였어. 겨우 집에 왔는데 집사가 현관문을 열어놨더라. 나 들어오라고. 날씨도 추운데 감기 걸리게 말이야. 그때는 막 나 보면 억지로 안고 쓰담고 끌어안아도 막 만져도 용서해줄 수 있었어. 근데 가서 보니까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울고 있더라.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어. 이 닌게는 내가 없으면 어떻게 살까? 무능한 집사 녀석. 아이, 사실은 내가 너 없으면 못 사는 거지만 그때 처음으로 따뜻한 내 자리를 놔두고 너 옆에서 잤는데 뭐 지금도 가끔씩은 그렇게 자. 와, 내가 졸린데 안겨있으니까 별소리를 다 하네. 아, 됐어. 나 이쁜 거 알면 간식이나 좀 주든가. 아, 글쎄, 뭐 아무거나 내놔봐. 아, 참치? 아, 참치 좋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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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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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봐. 참치 좋아. 아, 아, 맛있겠다. 아, 아, 맛있어. 아, 역시 집사가 최고야. 아, 나 귀여웠어? 아이, 그럼 좋아요 눌러줘. 나 더 보고 싶으면 구독도 해주고. 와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 뭐지? <laughs>